여기 사십육 쪽이지? 네모칸에 알맞은 말을 써야 되는데 여러분이 반드시 뭘 따져야 돼? 이 조각의 크기를 따져야 돼. 여기, 여기가 이제 영이에요. 여기가 일이야. 그치? 그래서 이 크기가 영에서부터, 아이고, 영에서부터 일까지 이 크기가 일이야. 그치? 이게 일이야. 이게 일. 온전한 하나예요. 근데 일보다 작은 조각을 냈네. 보니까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 네 조각 냈어. 그래서 요 빨간 거, 요 조각 하나는, 요 조각, 요 조각 하나는 일을 사 등분했기 때문에 사분의 일이라고 그래. 그래서 여기서 일에서부터 사분의 일 커졌지? 그래서 일과 사분의 일 이렇게 써주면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이에서 삼까지 길이가 일이야. 그치? 일을 지금 이 등분했네. 하나, 하나, 그치? 이 등분했기 때문에 요 하나의 길이는, 조각의 길이는 이분의 일이야. 삼에서 이분의 일만큼 커졌기 때문에 삼과 이분의 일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한 문제 풀어보세요. 백과 백일 보여?
네.
그러면 백에서 백일까지 거리 일이겠지, 그치?
네.
그러면 여기 빨간 걸로 칠할게. 요만한 거리가 일이야, 그치? 백에서 백일 사이가, 그치?
네. 네.
이해가 됐어? 근데 여기 보면은 백과 백일, 일이라는 거를 몇 등분했니? 여기 하나, 둘, 셋, 그치?
세등분의
그치? 그럼 마디, 작은 마디 길이는 얼마라고 생각할 수 있어?
삼분의 일이요?
그렇지. 어, 삼분의 일이지. 일을 세 등분 했으니까 삼분의 일이겠지? 그럼 봅시다. 이게 점 있지? 그치?
네.
점의 위치. 점은 백이에서부터 얼마큼 떨어졌어?
일, 에, 삼분의 일이요.
그치. 그러면 백이와 삼분의 일 이렇게 쓸 수 있겠지?
네. 네.
알겠어요?
네.
아우, 훌륭해. 박수 한번 쳐줄까? 짝짝짝짝. 어, 아주 질문을 잘했고 잘 귀담아 듣고 이해를 했어요. 한 문제 더 풀어봐. 여러분이 지금 당장 이해했어도 다른 문제 풀 때는 어 뭐지? 이런 분명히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에게 지금 왕새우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보다 홀이 뭔지를 보라는 거예요. 꽉 찬 거. 여기서도 여러분이 오십, 오십일 이런 건 다 홀이야. 그래서 홀의 크기는 여기야. 이만한 거야. 이게 하나라는 거야. 하나가 뭔지를 알아야 그 다음에 부분을 아는 거야. 하나를 지금 이 등분했기 때문에 요 작은 마디 하나의 길이는 크기는 이분의 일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일 나누기 이의 결과지. 그래서 이 점의 빨간 점의 위치는 오십일에서 이분의 일 더 갔기 때문에 오십일과 이분의 일 이렇게 쓴다는 거예요. 삼 번에서 보면 여기 사와 오가 보이니?
네.
아까 물어봤잖아.
어. 그러면 사에서 오까지 길이가 one whole 하나가 되겠지? 일이겠지? 그치?
네.
이거 이해됐어? 이만한 게 일인 거야. 일이 뭔지를 알아야 돼. 사에서 오까지 이 거리가, 길이가 일이야. 그치? 그러면 일을 지금 몇 등분 냈어, 지금?
네.
여기 마디 하나가
다섯 등분이요.
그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럼 이 마디 하나의 길이는?
오분의 일이요.
그치. 오분의 일이라고 할 수 있지. 이 빨간 점은 위치는 오에서부터 얼만큼 커, 커졌어?
아.
오분의 일이요.
그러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지? 오에서 오분의 일만큼 커졌으니까?
오와 오, 오와 오분의 일이요.
응. 자신감 있게. 그렇지. 오와 오분의 일 이렇게 쓰면 된다라는 거야. 이해가 됐어?
네.
어, 박수 한번 쳐줄까? 아, 잘했어. 잘했어.